역시 이게 크퀘지. 어! 아! 역시 이게 크퀘 아닙니까? 괜찮으면 저도 하나 장만하려고 하는데 너무 후군가 그러면? 그렇지 않아도 올클 한 다음에 후구 인증이라고 일 등급 후구라고. 아, 큰 차이 없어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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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그러니까 잔악은 큰 차이 없어가지고. 아, 낚시대 좋은데? 하루 종일 나 이러고 있어야지. 아니, 마이크 왜 이렇게 내려가? 어, 뭐야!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에라이씨, 망해라, 낚시 망해라. 다 죽어라, 지구 멸망해버려라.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 밑에. 아, 밑에, 잠깐 밑에 마이크 떨어져가지고. 아니, 마이크 왜. 아니, 마이크 떨어. 아니, 마이크 갑자기 내려가가지고. 아, 오늘 진짜 마이크 말썽이네. 아씨. 아씨. 아, 진짜 미쳤다. 정신 나간 놈이네. 아, 여러분 이제 잡시다. 끝. 깔끔하게, 아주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하네. 계열받는다. 아, 아니 좀 씨. 영상 편지 남겨야겠다. 아까 그 고기에게. 어, 네가 나한테 처음 가까이 왔을 때가 기억난다. 나는 네가 내가 다 나한테 넘어온 줄 알았는데 너는 아니었나 보다. 꼭 강해져서 돌아와라. 다음에 꼭 잡아줄게. 강해져서 돌아와라.